요즘 사람들이 모이면 삼성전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삼성전자가 단기간에 2배 올랐지만 정작 삼성전자로 수익을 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작년 말 올해 초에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 하면서 미국 주식으로 갈아탔으며 최근에는 본전을 회복하자 넌더리를 내며 팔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반도체 주식 곧 다시 떨어질 거다 하면서 인버스에 투자한 사람도 있습니다. 삼성전자 5만원, 6만원 할 때 월급 타면 꾸준히 사 모은 사람들이 그 인내심에 대한 보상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삼성전자에 대한 확신을 심어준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반도체 제국의 미래는 제가 2022년에 읽은 책이며 알라딘에서 13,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2024년 개정판을 읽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반도체 제국의 미래 책 내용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1. 시대 흐름. 이 책을 읽고 삼성전자가 단순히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이 아니라 시대 흐름의 변곡점, 그 중심에 서 있는 기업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책은 왜 앞으로 반도체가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지 반도체 산업 발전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흥미롭게 보여줍니다. 이 책은 삼성, 하이닉스, 인텔, TSMC, 엔비디아, ASML 등 많은 반도체 기업을 언급하며 반도체 산업 구조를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 입문하는 사람들의 투자 마인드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도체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핵심 산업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산업 구조와 시대 흐름 속에서 재미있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2. 반도체. 이 책은 낸드 플래시, 디램, 시스템 반도체, 팹리스, 파운드리 등 반도체의 기초 개념을 잘 설명하고 있어 일상 대화에서도 도움이 됩니다. 반도체 산업은 삼성전자 한 기업의 생존을 넘어 대한민국의 운명, 나아가 세계 경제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중심에 있는 산업입니다. 비록 수요 공급의 불균형으로 사이클은 있겠지만 그 지위가 흔들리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3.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메모리 시장에서 세계 1위를 차지하게 된 과정은 정말 흥미진진하게 읽은 대목입니다. 반도체는 10년 동안 매년 수조 원의 적자를 감내하면서 진입해야 하는 엄청난 모험성 투자입니다. 그야말로 기업의 운명을 걸고 해야 하는 투자입니다. 실제로 NEC, 히타치, 도시바의 메모리 사업, 인텔의 낸드플래시 사업 등 많은 기업이 반도체 사업을 중도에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산업은 진입 장벽이 높은 산업이며 이 말은 곧 삼성전자가 탄탄한 경제적 해자와 가격 결정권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삼성전자의 DNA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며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듯 기업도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최근 발표된 2025년 인터브랜드 베스트 글로벌 브랜드 평가에서 삼성전자는 세계 브랜드 가치 5위를 기록했습니다.
1위 애플, 2위 마이크로소프트, 3위 아마존, 4위 구글, 5위 삼성전자입니다. 4. 투자란 무엇인가? 지난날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 투자자를 비웃었습니다. 그 중에는 이른바 전문가도 있었습니다. 미중 갈등으로 중국이 반도체를 수입 못해서 앞으로 삼성전자가 어려워질 것이다. 삼성전자 살 바엔 차라리 코스피 지수 ETF를 사라. 삼성전자 투자자는 무지성 투자자다. 하이닉스는 2배가 됐는데 삼성전자는 반토막이다. 이게 주식이냐? 삼성전자 투자자는 우량주의 함정에 빠져 있다. 여러분, 제가 재테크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주식으로 자산을 이루는 과정은 곧 주식을 모아가는 과정입니다. 돌이켜보면 좋은 기업의 주가가 하락하거나 오랜 기간 횡보한다는 것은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 주식으로 자산을 이루는 데 있어 더없이 좋은 기회였습니다. 주식이 단기간에 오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게 저의 경험입니다. 제가 삼성전자를 외면하지 않았던 이유는 투자자로서의 확신도 있었지만 의리도 있었습니다. 삼성전자는 대한민국 수출의 20%를 책임지고 법인세의 15%를 내는 기업입니다. 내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태어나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 그 중심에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기업의 운명을 걸고 과감하게 투자한 선구자들 덕분에 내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나와 대한민국, 대한민국과 삼성전자를 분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차트나 재무제표 어쩌고 하는 주식책 10권 읽는 것보다 이 책 한 권 읽는 것이 투자 마인드 형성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삼성전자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저의 경제, 금융, 재테크, 투자 마인드에 대한 방송입니다. 투자는 개인의 성향에 따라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유어람tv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